이렇게 먼저 해서 일단 나는 조용히 하고 있습니다. 야, 아, 눈물은 싫어. 응, 설정은 왜 좋아? 일단 일 등이야. 오랜만에 방송 켜가지고 한 이 주일 정도 안 켠 것 같아. 그치? 이 주 정도 안 켜도 오늘은 켜려고 했는데 저게 보조 얼굴인가? <laughs> 오랜만에 방송 켜가지고 이 주일 만에 방송 켠 것 같은데. 아닌가? 아, 나 이거 진짜 못해. 빠따. 아, 나 빠따 이렇게 하는 거 진짜 몰라. 네 얼굴 이쁨 감사. 아, 아니, 나 이거 못한다니까? 빠따는 나 진짜 못해. 나 레인저밖에 할 줄 몰라. 응. 아, 이렇게 치는 거구나. 체험이랑 좀 비슷하네. 아, 이렇게 정면에서 하면 안 되네. 아. <laughs> 나 진짜 못한다. 추천 좀 부탁할게. <clears throat> 아니, 나 왜 이렇게 계속 죽어? 짜증나려고 그래. 아, 진짜 빠따는 진짜 못해. 왜 빠따가 왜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어, 나 이 좀비 싫어.
아니, 추천 좀 부탁할게. 아니, 일로 하면은 부상을 당할 수밖에 없잖아. 나는 왜 안 살리는 거야? 응. 나는 빠따를 진짜 못했어. 오케이, 말해. 임. 나 진짜 나는 빠따가 나한테는 안 맞는 것 같아. 나 야구도 못하고요. 그런 걸 잘 못해서 야구 방망이는 나한테 안 어울려. 그렇지 않니? 아, 진짜. 내가 왜 이렇게 좀비 고등학교에 내가 왜 입학을 했는지 모르겠어. 너 왜 이리 이뻐? <laughs> 내가 어떻게 알아? Oh my God. 스, 네, 인. 아니, 얘네 왜 저기로 간 거냐, 또? 아씨. 오랜만에 켰는데 사람들이 안 와. 음. 오랜만에 켰는데 사람들이 안 와. 좀비고 안 할 거야. 뷰. 빰. 빠라라라라라. 잠깐만. 일시정지하고. 팔십이로 떨어졌어. 나 어떡해. 음.
<laughs>